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언제가 우리 산에를 갔습니다. 우리 만민교회는 산이 있는데요. 한 산에 한 일만 평쯤 있습니다. 그 산에 잡목이 있는 것을 다 제거하고 소나무로 대신 심었습니다. 소나무 심은 지가 벌써 팔 년이 지나서 소나무가 굉장히 큽니다. 이 정도로 큰데요. 소나무는 자라나면서 가지치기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고 생각을 해서 가보았더니 가지치는 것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금년이나 내년에나 소나무 가지치기를 잘 해주면은 소나무가 더 잘 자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산을 둘러보고 내려가는 길에 거기 묘지가 있고 그 앞에 좀 그 공터가 있어서 거기 있는데 어떤 연세가 좀 지긋한 어른을 한번 만나게 되었습니다. 산에서 만나서 반갑다고 인사를 하고 어, 몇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아, 제가 저 밑에 있는 만민교회 목사입니다 하면서 혹시 교회를 다니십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예, 교회를 다닌다 그래요. 어, 그래서 반가워서 교회를 잘 다니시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 교회를 어디 다니시는지 물어보니까 서울에 있는 교회를 나가신다 그래요. 연세가 뭐 알아보니까 아흔두 살은 되시고 서울까지 그걸 가시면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에 앞으로는 우리 교회 나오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언제 한번 저희들이 만나고 차도 나누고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물어보니까 좋다고 그 생-, 그, 그러시더라고요. 아, 집사람이 그래서 그이에게 아, 성함도 물어보고 전화번호 좀 주시면 전화도 좀 드리겠다, 기도해 드리겠다 그러면서 어, 전화번호를 이렇게 받고 또 성함도 알게 되었습니다. 종종 집사람이 이제 그 어른한테 전화도 하고, 아, 그렇게 하다가 한 일주일쯤 전에 아, 우리 교회에서 한번 보자 그랬더니 시간을 내서 오셨더라고요. 아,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분이 어떻게 나이가 들어서 한 교회, 교회를 오 년 다녔, 나이가 들어서 교회를 다녔는지 그것을 뭐 묻지 않아도 온갖 이야기를 다 해주시는데, 아, 지금은 한 육 년 전에, 아, 따님이 벌써 나이가, 아, 그 육 년 전에, 어, 환갑이 되어서 어느 날 그 따님이 아버지를 만나서 아빠 나 환갑 선물로 선물 좀 해주세요. 그래서 어, 뭘 사줄까? 뭘 줄까? 그랬더니 에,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아마 이 따님은 좀 이렇게 아버지를 전도하고 싶어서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뭔가 선물을 달라 그래 놓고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하면 굉장히 궁금하겠죠. 궁금증이 자꾸 나도록 만들어 놓고, 그리고 몇 달 지난 이후에 이제, 이제 환갑이 이제 곧 되어서는 아버지에게 이제 저 환갑 선물 사줄, 환갑 선물 해줄 거죠? 그랬더니, 아유, 그럼 너가 뭐든지 말하면 다 해주겠다고.
뭐든지 다 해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따님이 내가 이번 환갑 선물은 아빠가 나하고 교회 한번 나가주시는 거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따님은 서울에 살고 이분은 홍천에 사는데, 아, 서울에 가기 위해서는 예, 차를 한참 타고 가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은 딸이 환갑 선물로 교회 한번 나와달라 그러니까 뭐 그거 뭐 어렵지 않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분이 환갑 선물로 교회 나가면서 정성을 많이 들였어. 딸이 나가는 교회 내가 나가야 되니까 딸이 무시당하지 않도록 내가 차를 사야 되겠다 하고서 평소에 이제 에스유브이 차를 가지고 다녔는데 이분이 제네시스 신형 육천사백만 원을 주고 차를 뽑았다 그러더라고. <laughs> 차를 뽑아. 돈은 많은 분이 이분이. 아, 그래 차를 뽑아가지고 그날 약속한 날을 교회를 가게 되었고, 그 이후로 한 번만 가달라 그랬는데 이분이 오 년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매주일마다 그 따님 교회에 출석을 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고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근래는 코로나 때문에 교회 출석을 좀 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섣불리 또 남의 교회 교인들을 우리 교회 오라 그러기도 못하니까 그렇게 하기는 쉽지는 않고 교회 안 나가시는 것 그것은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집사람이 어제 그 일을 만나서 추수감사주일에는 어디 가시냐 물어보니까 뭐 가시지 않는 것 같아서 그때는 그러면 우리 교회 와서 추수감사 좀 예배를 드리라고 그랬더니 예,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전도하고 싶으면 만나서 이야기도 하시고 그 우리가 선물도 우리가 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전화번호를 이렇게 이렇게 부탁해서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 평소에 한 번씩 전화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인간적으로 유대관계가 맺어지고, 어, 보통 뭐 상담하기 위해서는 라포 형성이 같이 공감대가 형성돼서 이야기하는 것이 편안해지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아, 다음 주일에 총력전도주일 우리 교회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하는데, 아, 우리 성도님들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좀 힘드시겠지만 전도하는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 마음을 내어서 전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 기도하신 후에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신 그 부분입니다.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아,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예수님께서 맨 처음에 하신 메시지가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복음을 믿어라. 이 네 마디를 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시는데 그 제자들 중에서 몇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고 그 제자들에게 우리가 다, 다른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내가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유심히 듣고 또 마음에 잘 새기게 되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잘 먹고 맛있게 먹으면 살이 되고 피가 되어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되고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성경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고 설교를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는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으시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의 살이 되고 뼈가 되고, 설교 말씀도 제대로 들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의 살이 되고 뼈가 되고 건강하게 되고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 깨닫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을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우리에게 큰 은혜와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째 배워야 할 것은 영혼을 구원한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구원한 일, 전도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입니다. 내가 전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내가 영혼을 구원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에 발벗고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남편을 사랑하십니까? 남편을 기쁘게 해야 됩니다. 아내를 사랑하십니까? 아내를 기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기쁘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기쁘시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내가 사랑한다 그러면서 상처나 주고 사랑하는 그분을 힘들게 한다 그러면 그게 사랑입니까? 사랑이 아니라 원수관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고 하나님의 일이 내 일이 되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전도하는 것, 영혼을 구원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하시고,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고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의인 아흔아홉보다도 한 사람의 죄인이 회개하는 것을 기뻐해서 하늘에서 천사들과 잔치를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혼을 하나, 한 영혼을 구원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너무나 기뻐하셔서 잔치를 할 정도로, 파티를 열 정도로 기뻐하신다. 이 일을 우리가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내가 만약에 하나님 기쁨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않겠습니까? 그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서울에서 제가 교회를 담임 목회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전도를 많이 할 수 있을까? 물론 저도 집사람도 전도를 다녔지만 전도를 하기 위해서 전도사님을 모셨는데요. 보통 이제 교회 심방전도사님이라는 분들을 모시잖아요. 사실은 제가 심방전도사님을 모셔보니까 별 필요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전도를 할 수, 전도 전도사님을 모셨어요. 전도사님 원래 전도하는 분인데 신방해서는 안 돼. 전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전도하는 전도사님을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아, 두 분을 모셨는데 그냥 아무나 모신 건 아니고 그냥 면담을 해보고 꼭 마음에 맞는 사람을 두 사람을 뽑은 거거든요. 한 사람 이야기를 면담을 들어보니까 자신은 한 해 보통 한 팔십 명씩을 전도했다 그러더라고. 그 교회에서 여전도회, 장로교 신자이기 때문에 여전도회 회장을 했다 그러고 팔십 명 전도하고 간증을 좀 들어보니까 아주 훌륭해요. 아이들을 기르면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왕쯤 되는 딸이 있고 그 밑에 두 살 터울로 아들이 있는데 새벽기도 가면 기도하다가 그냥 시간을 놓쳐서 아차 하고 집에 가보면 보통 여덟 시 반, 아홉 시가 되는데 벌써 가보면 아이들이 그 누나가 아주 영특해서 동생까지 밥을 챙겨 먹이고 도시락까지 싸서 학교에 간다 그러더라고. 중학교 때도 그러고 고등학교 때도 그러고 잘 챙겨줘서 잘 챙겨주지 못해서 그런지 아이들이 공부는 잘 못했다 그래요. 누나도 공부도 잘 못하고 동생도 공부는 잘 못했는데 하여튼 대학은 다녔고, 어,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큰 딸이, 그 위에 있는 딸이, 어, 취직을 했는데 국민은행에 취직을 했던 것입니다. 어, 국민은행 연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 은행에 취직했다고. 그래서 아, 잘 됐다고 이제 제가 이제 그, 그, 그 일을 못 썼을 때 그 딸은 국민은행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하나는 졸업을 하고 이제 건축학과를 졸업하고 건설회사에 들어가서 이 회사 다니다가 좀 있다가 좀 더 큰 건설회사로 옮긴 그 이야기까지를 제가 들었습니다. 교회 기도하느라고 열심히 전도하느라고 아이들 잘 돌보지 못했는데 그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돌보셔서 공부는 별로 잘 못했지만 좋은 곳에 취직하고 뭐 같이 이름을 낼 만한 학교가 아니에요. 그런 학교에 다니면서 은행에도 취직하고 또 아이는 건설회사 취직해서 잘 살고 있는데 전도사님 이야기한 중에 재밌는 게요. 아파트가 두 채가 있더라고요. 두 채가 있는데 한 채는 하나님께 바쳤다 그러더라고. 아파트 두 채 중에 한 채는 하나님께 바쳤다 그랬어요. 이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이런 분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고 기뻐하신 줄 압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그냥 정신없이 기도한 일에 미쳐있고 전도한 일에 미쳐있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신 줄 압니다. 또 한 사람은요, 또 한 사람 우리 처제인데, 아, 우리 처제도 이제 그 사람하고 같이 서울신학원이라고 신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아, 처제도 그 당시에 아들을 새끼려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아들들은 예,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니는 아들들이 있었어요.
근데 전도를 처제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이제 지금부터 그로부터 시간이요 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그때부터 십오 년이 지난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처제 아이들도 놀랍게 잘 돼 있어요. 처제 아들 하나는 어, 학교 다니다 중퇴하고 자퇴해가지고 수능 시험 혼자서 준비했는데요. 시험 문제 한 개 틀리고 만점, 거의 만점을 받았어요. 그래서 고대에서 특채로 예, 장학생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경영학에서 공부하다가 앱을 개발해서 그 앱 가치가 그냥 수십억짜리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데리고 지금 그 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 동생은 공부를 하다가요, 대학 공부를 하다가 공무원 시험 한번 볼까? 별로 준비 안 해도 공무원 시험 치고 공무원 합격을 했습니다. 공무원, 그 요새 공무원이 그 뭐 사법고시처럼 어려운 거잖아요. 공무원 하다가 얼마 있다가 하기 싫어서 하고 그만두려는 걸 집사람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도 공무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데 하고 그랬더니 이제는 군포시청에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에서 공무원을 했고, 셋째는 좀 애가 좀 모자란가 싶었는데 엄청 똑똑해요. 이 똑똑한 아이가 한 두 달쯤 전에 우리 집에 왔는데 내가 좀 궁금한 걸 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튜브 동영상을 이렇게 잘라서 올리는가? 그걸 다시 물어봤더니 옆에서 하나하나 다 내가 이제 이모 보니까 다 가르쳐 줬어요. 그 동영상 편집하는 기술을 가르쳐 주면서 이 동영상 편집 기술을 하는 회사가 VLLO라는 회사인데, 그 VLLO라는 회사는 자기 형 성준이 형하고 라이벌 회사를 그러더라고요. 근데 VLLO를 자기 형이 개발한 것보다 좀 더 많이 쓴대요. 하여튼, 하여튼 그런 걸 하면서 이 셋째도 뭐 올려도 그냥 몇 건을 올려가지고 돈을 엄청 잘 벌고, 아, 그래서 십몇 년 지나 보니까요, 전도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는 이 가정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전도 열심히 한다고 기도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일 안 챙겨주셔도 해야 되지만 챙겨주신다 그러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한번 모험 삼아 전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험 삼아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만약에 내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란다 그러면 만사 제쳐놓고 하나님 기뻐하신 일에 한번 뛰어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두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것은 더 소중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위하여 왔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를 위해서 왔다, 내가 이 영혼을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왔다 하는 이 말씀, 이 말씀은 우리 자신들도 꼭 그대로 받아야 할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어가는 영혼들, 지옥으로 달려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면, 그래서 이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셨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이 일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이 일에, 이 일을 중요하게 여기, 여김과 동시에 이 일에 마음을 쓰고 신경을 쓰고 시간을 쓰고 물질을 써서 이 중요한 일을 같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게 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도 어, 우리를 동역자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 일을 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일을 하지 않게 되면은 우리가 주님 앞에서 너무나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사월 십육일 오전에 우연히 티비 화면을 보게 되었는데요. 어떤 거대한 배가 침몰하고 있었습니다. 방송에서 생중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배가 사고가 나고 그 안에 삼백 몇십 명이 타고 있는데 그것을 중계방송을 하고 있었죠. 배가 침몰하는데 누가 구조를 해야 되는데 구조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배는 서서히 가라앉고 있었고 해경이 와서 지켜보고 있는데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배는 가라앉고 있었어요. 얼마 있다가 보니까요, 그 배에서 몇 사람이 특수한 복장으로 이렇게 탈출하는 것이 보여서 이제 드디어 배에서 사람들이 나오나 보다 생각했는데 이삼십 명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사람들은 그 배에 타고 있던 선장과 승무원들, 배 직원들이 탈출했던 것입니다. 그 사람 탈출하면서요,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탈출하라는 말도 하지 않고 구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들만 침몰하는 배에서 조용히 빠져나왔던 것이었죠. 이 사람들은 나중에 다 감방에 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의 생명을 살리는 하고 나만 살면 그만이란 그 생각이 무슨 죄냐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이죠. 마땅히 알려줘야 하는 그 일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가장 한심했던 것은 해양 경찰들이 수많은 해양 경찰들이 왔는데 한 사람의 해양 경찰도 그 배에 오르는 사람도 없었고 어, 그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빨리 배에서 탈출하라고 메시지를 전해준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저럴 수가 있을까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떤 방식으로 알려야 되겠죠. 빨리 그 침몰한 배에서 탈출해 나오라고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 배에 있으면 다 죽게 되는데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알려야 될 그때에 알리지 않은 그것이 바로 큰 죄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이라는 것은 세월호라는 배와 같고, 그리고 우리들은 마치 해양경찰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들은 마치 그, 어, 그 세월호의 선장이나 세월호의 직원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침몰해가는 이 세월호 같은 이 세상이라는 배에서, 세상의 풍파에 침몰해가는 그 사람들에게 그 배에서 탈출하라고, 그 배 탈출해서 노아의 방주와 같은 이 궤에 나와야 된다고, 그렇게 강제로 끌고 나와야 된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그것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만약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서게 될 때면 크게 책망들을 일인, 일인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에 항거하는 프랑스의 그 저항군들이 있었죠. 보통 그 사람들을 레지스탕스라고 그랬습니다. 저항군들이요. 그 사람들은 정규군이 아니고 민간인들인데 나치에게 폭행을 하고 또 이제 저항을 하고 테러를 하던 그런 사람들이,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체포가 되었죠. 그 많은 사람 체포가 되면 총살형을 당하는데 오늘도 수많은 사람 총살을 당하게 되어 있고 그 총살형을 당하는 사람 한 사람 중에서 레지스탕스가 아닌 사람, 저항군이 아닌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이 그냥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한 번도 저항한 적이 없다. 나는 장사한 것뿐이다. 나는 어, 나치에 한 번도 저항하지 않았다고. 근데 내가 왜 죽어야 하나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던 다른 레지스탕스의 한 사람이 당신은 조국이 멸망해 가는데 수많은 사람이 이렇게 전쟁으로 죽어가는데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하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그것이 죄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전도하자고 다 나서고 있는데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나는 아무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침몰해가는 세월 같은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해봐야 되는 것이죠. 내가 아는 사람에 가서 교회 가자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전도는 하지만 전도의 결과는 하나님의 수중이라 그랬으니까 예수를 믿어야 된다고 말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니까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두려워하지 말고 용감하게 이 한 주간이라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구원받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중요한 일에 발벗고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뭔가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을 생명이라 그럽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귀한 일을 위해서 우리는 시간과 정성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천하보다 귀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친히 인간이 되시고 인간의 모든 죄를 그 몸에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당신이 죽으심으로 이 땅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그 구원하시기 위해서 값비싼 대가를 예수님께서 치러주신 것입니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내 자신이 치러야 할 대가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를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었죠. 그 영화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 단지 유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끌려가고 그리고 일정한 시간 지나면은 가스실로 가서 죽어가고 죽은 그 사람들을 아, 그 사람의 시체를 통해서 비누도 만들고 기름도 만들고 그렇게 했다는 아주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어, 쉰들러 리스트라는 그 영화에 보면은 그 쉰들러, 오스카 쉰들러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오스카 쉰들러라는 사람은 좀 반건달쯤 되는, 좀 뭐 건들건들거리면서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어, 나치 에스에스 요원들과 줄이 닿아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뭔가를 이익을 얻어내기 위해서 수수료 뇌물을 바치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 사람 법랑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법랑, 독일제 법랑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법랑입니다. 그 법랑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상당수의 노동자들이 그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어느 날 보니까 가스로 끌려가기 위해서 끌려가는 것을 보고서 좀 자기가 데리고 있던 사람에게 살리기 위해서 뇌물 주고 사람들을 몇 사람 빼내, 빼내게 되었죠. 어느 날 정보를 들으니까 자기 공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다 끌려가기 시작했고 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오스카 쉰들러가 생각해 보기에 이 사람들 좀 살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처분을 해서 엄청난 돈을 마련하고 그 돈을 나치 지휘부에다가 돈을 뇌물을 모이고 유대인들을 다 샀습니다. 돈으로 그 사람들을 사가지고서는 열차에 태우고 자기 고향 체코로 그 사람들을 다 옮겨가고 체코에다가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게 몇 년 지나고 이 차 세계대전은 끝나게 되었죠. 그렇게 해서 구원한 사람은 천이백 명이었던 것입니다. 그 천이백 명의 사람이 전쟁이 끝나고 다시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기, 돌아가면서 오스카 쉰들러에게 너무나 고맙다면서 자기들의 금 이빨 중에서 뺀 것을 가지고 금반지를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금반지를 받아들고 오스카 쉰들러가 이런 독백을 합니다. 나는 좀 더 구원할 수 있었는데 내 차를 팔면 여섯 명은 더 구원할 수 있을 텐데 내 이 넥타이 핀을 팔면 이 금이기 때문에 두 사람은 더 구원할 수 있었는데 하면서 자책을 했. 아, 그때 밑에서 이 쉰들러를 보좌했던 아이작 스턴이라는 그 사람이 유대인 회계사인데 그 사람이 그 반지를 주면서 반지 안에 새겨진 글자를 읽어줍니다. 그 글자 내용이 뭐인고 하니 한 사람을 구원하는 사람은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다 하는 유명한 이스라엘의 그, 어, 격언을 거기에 새겨놓았던 것입니다. 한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다. 그럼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천이백 명을 구했으니 충분히 할 일을 했다고. 여러분, 오스카 쉰들러는 좀 이렇게 건달, 건달 같은 사람이었지만 사람을 구원하는 자기의 전, 전 재산을 투입해서 죽어가는 유대인들을 구해낸 것으로 인해서 유대인들이 그를 정말 사랑하고 존경을 했던 것입니다.
신들레가 죽어가는 유대인을 구하기 위해서 대가, 대가를 지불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그 자신의 몸을 주셨습니다. 우리 자신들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뭔가 치러야 할 대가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고 구원받는 것은 공짜지만은 공짜를 얻은 이후에는 우리들이 치러야 할 어떤 대가들이 있을 때 또 치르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다니엘 교대 강사로 오셨던 그 며칠 전 강사로 나오셨던 신용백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죠. 그분은 자신의 신장을 기증하면서 꼭 불신자에게 이 신장을 전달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그 기도대로 어떤 불신자 남자가 그 신장을 기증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그, 어, 기증자가 그 이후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었고, 그 가족 전체가 예수를 믿게 되어서 여덟 명의 가족이 다 구원받았다고 합니다. 신용백 목사님은 깨닫기를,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몸을 주셨는데 나는 뭘 줄 수 있단 말인가 생각하면서 자기의 신장을 기증하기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신장을 기증하지 못해도 내가 치랄 조그만 대가가 있다면, 내가 치랄 값이 있다면 그것을 치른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에게 총동 전도주일인데요. 많은 사람을 구원해 오지는 못해도 한 사람이라도 주님께서 인도해 오시는, 그래서 이 귀한 일에 동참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 것은 그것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은혜와 축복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귀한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